여러분, 저 알바 갔다 올게요. <laughs> 여러분, 저는 이렇게 입고 학교를 갑니다. 다이소에서 산 텀블러. 와, 오랜만에 햇빛이 쪄. 이게 눈이 부실 수 있다니. 약간 따스한 그런 공기도 있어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래야지. 햇빛이 있어야 된다니까? 저번 주부터 계속 비 와가지고 흐렸거든요. 춥고. 날씨가 풀리고 따뜻하니까 너무 좋다. 햇빛이 찌다니.
덥죠?
아, 너무 좋다. 햇빛 쪄.
아, 어떡해. 오늘은 가야 된다. 어딘가에 가야 된다. 어디 가지?
아, 나 오늘 끝나고 공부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확실한, 아니, 아, 코이키미!
처음 들어보는 목소리가 나오는데?
<laughs> 아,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깜짝이야.
<laughs> 나의 본래 모습이 나와버렸어. <laughs> 나와버렸어.
아니야, 언니 내 블로그까지 봤잖아. 그걸 봤으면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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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아무것도 없어. 숨길게.
햇빛 찌는 것 보소?
언니 이번 휴일에 뭐해?
토요일?
목금, 목금 휴일.
뭐, 어, 나 없어, 뭐가.
없어?
응, 아직 일정이 없어, 아직.
오, 너 일본어 공부하고 문학이나 소설 같은 걸 읽어보려고 했는데 진짜 언니랑 똑같은 그 과정을 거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응. 응, 응.
그러니까 보통 한국어로 된 문학을 읽으면 좀 아리송한 표현이 있어도 그냥 넘어가는 게 되잖아. 근데 일본어는 내가 이걸 공부를 하기 위해 읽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적당히 하고 넘어가는 게 안 돼서 그래도 안 돼, 난 이거 공부를 해야 돼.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맞아.
무조건 서치를 해서 외워를 해야 돼.
응, 응.
이, 이 생각이 있으니까 이게 내가 작품을 읽는 건지 그냥 힘들게 공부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이렇게 힘들어서 못 읽고 있어 요즘.
맞아. 공부하는 건지. 응, 응, 응. 어, 무슨 어떤 책, 소설을 읽는데 처음 부분이 뭐 아르히 이거였단 말이야.
음,
근데 그 아르히의 아를 한자로 쓴 거야. 그래서 그냥 말 그대로 처음부터 몰랐던 거야.
음, 음,
처음부터. 근데 아루히가 맞나? 맞는 게 확신이, 확신이 있었는데 찐 확신 없어가지고 찾아봤지.
음, 음. 맞아, 맞아.
아까 그래서 문장 처음부터 모른다고? 약간 이런 경우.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읽는 건지 공부하는 건지.
음.
나도 약간 그 지하철을 타는 일본인들처럼 이렇게 읽고 싶어.
나도 그 세로 쓰게 되어 있는 책, 이렇게.
음, 난 읽으려면 사전이 필요하다고. 응, 사전이 필요하다고.
아, 나도, 나도, 나도 노트북 있어야 된다고. 어떡해. 어느 날 그랬는데. 아, 개미다. <laughs> 개미가.
언젠가 잘 나가겠지?
우리 가방 되게 비싸게 생겼다.
이거?
응.
에이블리.
<laughs> 나도 이거 어디서 샀지? 블랙옷에서 샀나?
이거 한 이만 원인가 밖에 안 했었는데.
에이블리가 가방 싸.
응.
맨 처음에 글 잘 못 읽을 때 번역기를 쓰잖아.
응, 응, 응.
근데 자꾸 뭐가 어쩌고 저쩌고가 아리 다음으로 넘어가잖아. 근데 그게 자꾸 개미로 번역이 되는 거야.
음. 음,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아, 대체 개미가 왜 나오지? 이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알이었더라고.
음. 아리.
개미가 나올 맥락이 전혀 아닌데 개미가 나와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지금 한국 학교 동아리 후배가 일본 거주자 한정으로 과제할 때 인터뷰할 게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몇 개 줬는데 약간 영상을 찍어서 보내서 과제에 도움을 주는 약간 그런 걸 하고 있는데요. 지금 대충 뭐라고 말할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그 너에게만 보내는 영상 편지 뭐 그런 거? 아. 자, 아무튼 바로 자기소개부터. はじめまして。今日本に住んでいる申します。東京にある早稲田大学で勉強しております。ろくねんまえに大阪でいちねんかん住んで、今東京に来たのは今年のさんがつぐらいです。では早速質問にお答えさせていただきます。き、기본적으로 카카오톡이랑 라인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채팅할 수 있고 전화할 수 있고 영상통화할 수 있고. 라인이 일본에서 인기를 얻게 된 이유 중 본인이 체감한 중요한 요인이 있었는지. いちばんめは無料通話ですね。そもそも日本は一般通話、一般電話ではあまり書かないというところがあって、もしかける場合があったら無料ではなくて有料なので、その有料分をライン通話でじゅっぷん以内だったら無料とか、そういうあのメリットがあるってことです。最近、今、今、カード決済が結構多くなりました。で、その時にラインペイで、あの、普通のカード、クレジットカードみたいにラインペイで決済してとかしました。あと、これいいなと思うことは、ポイントです。ラインでいろんな会社とかカフェとかがあります。 십칠 일 화요일 열한 시 반입니다.
잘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당장 오늘까지 해야 되는 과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오늘까지라기보다는 내일을 위해서 해, 해야 되는 것. 한자 시험은 이번 주 목요일을 위해서 하는 거고, 요 기사 워크시트랑 다자이 오사무 소설 읽는 거는 내일 수업을 위해서 하는 거고, 영어 공부는 제가 항상 하고 있는 그 영어 공부를 말하는 겁니다. 아, 이거 과제가 끝나면 두 시 반, 세 시에 자겠죠? 근데 나 내일 또 있어 이거. 근데 제가 내일 열 시 반부터 여섯 시 사십 분까지 쭉 수업이 있는데 제가 이걸 낼 수 있을까요? 내일 저에게 맡기겠습니다. 한, 한 치가이. 음, 우와. 한 끼 치가이. 한 끼 치가이. 여러분, 저 방금 이 소설을 다 읽었습니다. 아까 제가 한자 시험 공부했고요. 그리고 읽었고요. 대충 그냥 예습해오세요 인 건지 과제인 건지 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영어 공부, 영어 공부 먼저 하겠습니다. 체크해놓을게요. 여러분, 제가 오늘 늦잠을 자서 일, 이 교시를 못 간 줄 알았는데 이 교시를 못 간 거고 삼, 사, 오는 가야 돼요. 좋긴 한데 안 좋아요. <laughs> 삼 교시 수업을 가고 있고 아마 지각입니다. 한 시 오 분에 시작인데 지금 한 시 반이거든요. 가는 게 어디야. 나 원래 안 갈라 그랬다고.
だいぶ珍しいよ。ね、びっくり。しかも早いよな。
뉴스 듣고 요약해서 작문하는 걸 끝냈고요. 제가 빨리 써가지고 빨리 끝났어요. 그래서 아마 일단 다음 수업까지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이 수업 끝나면 끝난단 말이죠. 근데 제가 이 수업 끝나고 바로 집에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공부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뭔가를 좀 먹어야겠어요.
ただいまネット予約限定でお席じゅっパーセント引きクーポン。
部位は実は存在しないんです。韓国語であばらを意味する言葉が由来で、脂の乗ったあばら周りの肉を提供する。今日のご飯はおにぎりとカップデリで決まりだにゃ。
セブンカフェに水素焙煎コーヒーが登場。澄んだ飲み応え、新たな味わいをお楽しみ。今ならにじゅうえん引き。一杯いかがですか？
여러분, 저는 집에 와서 씻었고요. 아까 오는 길에 오트밀? 오트밀이겠죠? 오츠 무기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내야 되는 과제가 있어서 근데 제가 지금 그 과제를 뭐에 대해서 쓰라는 거지? 将来について. 원래 일요일 아홉 시까지였는데 제출이 늦을 것 같은 사람은 미리 말해달라 그래가지고 저는 말했어요. 이십팔 일까지 하겠다고. 근데 이십팔 일이 오늘까지인데 오늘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야. 나의 장래에 대해서. 아, 음, 맛있어. 음, 역시 포도맛.
真面目にこまめに丁寧に今課題をするエネルギーがないので 챗지피티한테 장르에 대해서 글을 쓰는 그런 과제를 할 건데 구성 같은 거나 가이드라인 좀 알려달라 했더니 현재 상태, 관심 분야, 이유, 가치관, 꿈의 모습, 구체적 장면, 필요한 역량, 현재 준비, 느낌, 다짐 한마디 뭐 이런 식으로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그냥 잠깐 한국어로 쓰고 그걸 일본어로 바꾸고 빨리 제출해야 돼요. 지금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니까 두 시간? 장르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적... 와우. 그래도 한 시간 반 만에 끝냈어요. 이제 이거 논문 수업 과제 있어가지고. 아, 이거 왜 하다 말았지? 아, 너무 많아! 저는 이렇게 입고 학교를 갑니다. 아, 좀 목소리가 이상한 것 같아. 오하요.
아, 깜짝이야. 뭐 줄 알고 있었는데.
너 선물.
어, thank you.
기간 겐테라고 해서 사봤어.
어, 이거 별 하나.
오늘도 역시 불이 꺼져 있구만. 저 포함 두 명이서 발표하는 수업이 있는데 그 발표할 때 사용을 할 소설을 읽어야 돼요. 완전 급한 건 아닌데 이렇게 사람이 없을 때 조용히 읽는 것도 괜찮다. 雲の糸っていう短編小説、短編、短編小説を選んで発表します。で、その前に読みます。雲の糸、芥川龍之介。 그래서 이렇게 읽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편 소설이어서 아까 지하철에서 두 페이지를 읽어가지고 금방 읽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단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책을, 소설을 읽으면서 단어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찾고 단어장 저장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여덟 시 이십삼 분인데 수업 여덟 시 오십 분에 시작하기 때문에 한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어, 지금 먹을까?
지금 별로 안 배가 고파. 약간 저희가 교수님이 되는 느낌인 거죠. 그래서 그걸 사회 본다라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소설을 정하고 질문을 정하고 시대 배경, 사회 배경, 뭐 작가에 관련된 이야기 이런 것들을 다 제가 준비해서 발표를 하는 약간 수업을 하는 느낌인 거죠. 또 지금 아,これか。この糸にすがりついてどこまでも登っていけばきっと地獄から抜け出せるのに間違いござん。안 되는 것이요. あの、一人、一人暮らしですか？
ああ、そうそうそう。
うんうんうん。じゃあ家の、あの、この近くに家に、家があります。
ああ、はい、近いです。
うーん。
この、この授業はまだ大丈夫です。
そう。
うん、宿題はそれほど多くないです。
うんうん。結構、そうそうそうそう、それほど難しくない。
うんうん。
なんか、授業にこんなに韓国人が多いのは初めてかもしれない。
そうそうそう。うんうん。うん、できる。
え、じゃあ論文とかに興味があって聞いたんですか？
うんうんうんうん。はい、そうですね。
うーん。
じゃあ、うんこれから。
상관없어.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어.
음, 음, 음,
괜찮아?
음. 괜찮은데?
이거 살기만큼은 한국에 없다. 견줄만한 게 없다. 짠. 핸드폰 케이스를 바꿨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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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야. 여러분, 제가 항상 입는 이런 치마랑 이런 남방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치킨. <clears throat> マックチキンセット一つと、このチョコパイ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
で、ドリンクは、とゼロコーラで
はい。他にご注文ございますか？他にご注文ございますか？
大丈夫です。
ななじゅうえんです。
カードでお願いします。
何かしてお待ちください。
여러분, 저는 집에 왔습니다. 뭐 이렇게 풀려있어. 하, 며칠 전부터 컨디션이 안 좋더니 감기에 걸렸습니다. 한 시에 일어나서 우체국을 갔습니다. 우체국을 간 이유는 제가 체크카드를 신청을 했는데 그게 집에 배송이 왔어. 근데 제가 집에 없었기 때문에 우체국으로 다시 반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체국 가가지고 이제 그걸 픽업해야 되는데 제가 진짜 제 영원한 숙명인 一つを考えたらすぐ進んじゃうっていうところがあって、郵便局でカードを受け取るには在留カードとかマイナンバーカードとか自分の確認ができるそういうカードとか書類が必要なんですけど、그것을 까먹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우체국 가서 체크카드를 받아야 돼 라는 생각이 한 일주일 정도 있었, 있었기 때문이죠. 왜냐면 일주일 전에 그 연락이 왔었어가지고 일단 가야 돼, 일단 가서 받아야 돼 이런 생각 때문에 뭘 가져가겠다는 그 생각 못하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상 가가지고 삼십 분 걸려가지고 갔더니 거기서 아, 본인 확인 가능한 서류나 카드 같은 거 있으면 빼라 이래가지고 하, 없는데요? <laughs> 라고 하니까 아 그러면 없으면은 저희가 그 우체국에서 배송할 수 있다. 어, 주소를 적고 오늘 저녁에 온다는 것까지 확인을 받고 이제 나왔어요. 근데 우체국 나와서 한 십 초 딱 걸었는데 아 그냥 집에 다시 가가지고 재료카드 가져와서 다시 우체국 가면 되지 않나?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온다고 했는데 그러면 저는 그 사이 동안 그냥 전전긍긍 그냥 그 사이에 갇혀있는 거죠. 집 가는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아 하, 너무 오래 걸리고 한 시간에 한 개밖에 없고 막 그러는 거예요. 우체국 큐알코드 뭐 등록을 해서 신청을 하면 다시 우체국에서 저희 집으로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거 신청을 하고 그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에 가서 방금 스타벅스에서 그 할 거 하고 맥날 포장해서 집에 왔습니다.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카페에 있었는데 삼십 분 정도는 한국 교수님이랑 논문, 대학원 뭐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저 고민거리가 있어서 그거를 잠깐 전화를 했고요. 한 두 시간 정도는 할 일 정리하고 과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떤 걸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건지 자세하게 그 등록 딱 해놓고 또 친구들이랑 카톡도 하고 인스타 디엠도 하고 좀 이따가 여덟 시쯤에 엄마랑 영통하기로 해서 맥날 먹으면서 영통하려고.
아무튼 오늘 하루는 오늘 하루의 제 일과는 이랬습니다. 저는 이 시간에 남이 누가 하지? 이 같은 동시간대에 이 사람은 이런 걸 하고 저 사람은 저런 거를 하고 궁금해하면서 아, 넌 그런 거 이 시간 내가 이거 할 때 넌 그거 하고 있었구나 하면서 약간 그 위로를 얻는? 이거 일본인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한국에서 살았을 때도 한국의 제 본가에서 살았을 때도 지금 이 시간에는 누군가 이거 하고 있겠지? 아 그래 나도 그거 하고 나도 이 시간에는 그거 했었으니까 뭔가 안심이 된다. 뭐 같이 우리 살고 있는 곳이구나. 우리 같이 살고 있구나. 약간 이런 확인을 할 수 있다. 그냥 제 기본 성격, 제 스타일이 음, 뭔가 같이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위로를 얻고 안정감을 얻고 그러는 것 같아요. 뭐야 뭐야.
이 엄마. 어머니도.